중국의 전당강은 매일 만조가 있지만 만조의 규모는 시기에 따라 다릅니다. 이 기간 중 일부 기간 동안 첸탕강의 만조는 최대치에 도달하여 볼 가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첸탕강의 조수를 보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언제입니까? 일반적으로 첸탕강 조수가 음력에서 가장 아름다운 달은 언제입니까? 이해합시다. 매년 음력 팔월 십오 일경에 첸탕강이 가장 큰 조수를 보이며 조수는 수 미터에 이릅니다. 밀물이 오면 소리는 천둥 같고 산은 만 마리처럼 무너져 장관을 이룬다. 조수는 음력 일 일과 십오 일에 만조와 함께 정기적으로 나타납니다. 이때 달, 지구, 태양의 세 개의 천체는 같은 직선을 이루고 있으며 달과 태양의 조력은 거의 같은 방향에 있습니다. 두 개의 힘을 합친 힘이 가장 크고 바닷물이 가장 낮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봄의 조수입니다. 음력 여덟째와 이십삼 일에는 태양, 달, 땅의 세 위치가 직각을 이룹니다. 이때 조력과 달의 조력을 합친 힘이 가장 작습니다. 이때 가장 낮은 만조와 가장 높은 썰물이 있습니다. 이를 반나절이라고 합니다. 조수. 일반적으로 지구상 대부분의 해수에는 이런 종류의 조수가 매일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두 개의 만조와 두 개의 썰물 사이의 조석 범위가 매우 높고 혼조로 서로 다른 시간에 변동합니다. 어떤 곳에서는 하루에 한 번의 만조와 한 번의 썰물만 있고 만조와 썰물 사이의 간격은 약 시간 이십오 분으로 하루 종일이라고 한 전당강 조수는 항저우만 하구의 특수 지형에 의해 주로 형성되며 항저우만은 바깥쪽이 넓고 안쪽이 좁고 바깥쪽이 깊고 안쪽이 얕으며 전형적인 나팔 모양의 만입니다. 바다 하구의 강은 폭이 백 킬로미터이고 서쪽으로 슈큐까지 강이 갑자기 이십 킬로미터로 축소됩니다. 헤닝의 옌보웬타운에 도착했을 때 강의 폭은 삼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조수가 시작될 때 넓고 깊은 만의 입구가 한꺼번에 많은 양의 바닷물을 삼켰고 강 표면이 급격히 줄어들고 얕아지면서 도로 위에 조수가 고르게 올라갈 수 없습니다. 베이지어 마운틴 근처에는 거대한 수중 모래댐이 있었고 조수가 휩쓸려 우뚝 솟은 놀라운 거대한 파도를 일으켜 가파른 물벽을 형성하여 초기 조수로 이어졌습니다. 일 일 이 회 열두 시간 간격으로 일, 일, 사십오 분 정도 지연되며 반달에 일주일 동안 주기적으로 순환합니다. 최대 높이는 삼 점 오 미터이고 조수 범위는 구 미터에 이릅니다. 멀리서 첸탕 강이 흰 선이 서서히 떠다니는 흰 비단 리본으로 변해 바람과 함께 빗소리가 모였다. 조수가 오고 있다.
홍룡이 양쯔강 남쪽에서 헤엄쳐 거대한 파도를 일으켰고 양구 안자나우타워 근처에서 물결치는 홍룡이 물의 흰 벽으로 변해 반대쪽 둑으로 곧장 돌진하여 장관을 이루었습니다. 조수의 한 줄기. 상하이 항저우 고속도로의 양구 안에서 동쪽으로 팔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딩차오 동쪽 나는 큰 굴곡이 있으며 양구 안에 일 차 조수보다 웅장한 초조석이 있습니다. 딩키에와 인근 베베오 비치는 모양 때문에 롱타오지에오라는 넓은 해변입니다. 강물이 들어왔을 때 동쪽에서 밀물만 솟아오르는 정상 상태에서 바뀌어 실제로는 남쪽 제방 앞에 왔습니다. 남조의 하얀 파도가 굴러가고 동조의 흑파가 격동했습니다. 십 분 후 두 조수가 합쳐져 파도가 뭉쳤습니다. 두 파도가 십자 모양으로 강 표면을 가로지릅니다. 교차로에서 때때로 거대한 파도가 흔들렸습니다. 해닝 조수가 베베오에 수렴된 후 이안구웬을 통과하여 상류로 계속 흘러갔습니다. 길을 따라 진흙의 저항과 강바닥에 흐르는 물로 인해 운동량이 점차 약화되었습니다. 조수가 서쪽으로 낡은 소금 창고로 갔을 때 길이 육백오십 미터, 높이 구 미터의 T자형 댐에 의해 차단되었습니다. 밀물이 댐에 가까워졌을 때 흠이 일어나고 그 파도가 곧바로 하늘로 퍼져 수백 미터 길이의 수막을 형성했습니다. 댐의 횡재행이 막혀서 곧은 조수가 되돌아와 특이한 부활을 이루었습니다.